옥, 날라리, 철학, 원칙, 마인드. 2024년 1월 23일 운행 기록입니다. 당당 4건 했습니다.
양주 은현면에서 인천 남동 가는 거 팔레트 하나 실었습니다. 서울 금천구 가산동 가는 거 상차했고요. 이거 팔레트 반 팔레트 정도 되네요. 혼적으로 실었습니다. 은현면에서 인천 남동구 가는 거 하나 싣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 한 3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서울 금천구 가산 가는 거 한 팔레트 싣고요. 총 뭐 두 팔레트 실었는데 한 3분의 2 정도밖에 안 되네요. 지금 해서 금천구 가산동부터 내려주고 인천 남동으로 넘어갈 겁니다. 총 금천구까지 55km 나오고요. 걸리는 시간은 1시간 10분 정도 나오네요. 아리야, 통행요금 확인해줘.
총 통행요금은 1,400원이에요. 다음 톨게이트에서는 900원 정산 예정입니다.
Thank you. 많이 나오네. <laughs> 그래도 뭐 혼짐해서 가가지고 내려주고 해서 하는 게 득이니까 해야죠. 자, 하차지까지 또 안전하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500m 앞 좌회전입니다.
네, 금천구 하차 완료했습니다. 남동구 와서 한 팔레트 하차 완료했습니다. 인천 남동에서 포천 소흘읍 가는 거 상차 완료했습니다. 팔레트 하나입니다. 인천 남동공단에서 포천 소흘읍 가는 거 박스 상차 완료했습니다. 앞에 팔레트 하나, 뒤에 박스 혼짐해서 혼적해서 두 군데 가는 겁니다. 인천 남동공단에서 팔레트 하나 실었고요. 그리고 인천 남동구에서 박스 24개 실었습니다. 두 개 다 포천 소흘읍 가는 거고요. 총 거리는 75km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1시간 20분 걸립니다. 두 군데 다 합쳐서요. 아리야, 통행요금 확인해줘.
총 통행요금은 1,350원이에요. 다음 톨게이트에서는 450원 정산 예정입니다.
Thank you. 자, 두 군데 상차하고 두 군데 하차하는 거라서요. 예, 밀리지 않고 일찍 가면 한 5시 반 전에는 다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자, 포천 하차지까지 안전하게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포천 무봉리 1번 하차 완료했습니다. 포천 소흘읍 2번 하차 완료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옥날날입니다. 2024년 1월 23일입니다. 오늘은 오전에 은현면에서 두 개 실어서 금천구 가산에다가 하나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인천 남동구에다가 하나 한 곳 내려주고 두 군데 처리하고요. 오전에. 오후에는 인천 남동구에서 남동공단에서 팔레트 하나 싣고, 그 다음에 남동구 어린이대공원 쪽에서 박스 24개 상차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차지는 두 군데 다 포천 소흘읍 무봉리 하나 하차해 주고요. 그 다음에 대동 방화문인가 거기 한 군데 하차 팔레트 하나 하차해 주고요. 오늘 총 건수는 4건을 했네요. 다 뭐 혼짐으로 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요. 뭐 금액도 괜찮고 뭐 뿌듯하네요. 날씨가 오늘 제일 추운 것 같습니다. 아주 그냥 귀도 시렵고 손가락도 시렵고. 아무튼 모든 분들 건강 잘 관리 잘 하시고요. 오늘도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이제 집으로 퇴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